여러분, 지금 우리 도지코인 미쳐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불확실함과 두려움이 섞여 있고 가격은 하루에도 몇 번씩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혼란 속에서도 한 가지 행동만은 광적으로 일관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도지코인의 백만장자들, 즉 100만에서 1억 도지 이상을 들고 있는 상위 지갑들이죠. 이들이 지난 48시간 동안 무슨 일을 벌였는지 알고 계신가요? 무려 4억 8천만 개의 도지코인, 달러 기준으로 약 7,180만 달러의 도지코인을 조용히 흡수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볼 건 매수들이 전부 현물 기반 누적 매수라는 거예요. 레버리지로 잠깐 가격을 흔든 게 아니라 실제로 코인을 사서 자기 지갑에 넣어버린 겁니다. 그럼 질문이 하나 생기죠. 왜 하필 지금일까? 오늘 12월 5일 밤부터 무슨 일이 생기죠? 바로 코인베이스의 도지코인 선물 24시간 주 7일 완전 개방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니, 선물이 24시간 열린다고 도지 대형 고래들이 이렇게까지 매수에 들어오나? 여러분, 이건 단순히 영업시간이 조금 늘었다 수준의 변화가 아닙니다. 시장 구조 자체가 통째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평소 선물 시간이 특정 시간대에만 열리면 기관과 고래들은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이 제한됩니다. 즉, 정해진 시간 안에서만 포지션을 잡고 청산해야죠. 움직임이 예측 가능한 대신 전략적 선택지가 좁혀집니다. 하지만 24시간 오픈이 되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고래가 움직일 수 있는 시간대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시장이 받는 압력과 반응 속도가 전혀 다른 형태로 변합니다. 특히 중요한 건 가격이 눌리는 구간 자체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기존에는 선물 시장이 닫힌 시간, 예를 들어 주말이나 특정 심야 시간에는 현물 시장만 남아서 유동성이 얇아지고 그 틈을 타 가격 왜곡이 자주 발생했어요. 그래서 고래들도 이 구간을 부담스러워해서 조심스럽게 움직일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선물이 24시간 열린다면 고래들은 어떤 시간에도 즉시 포지션을 조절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시장 안정성과 유동성이 동시에 상승한다는 뜻이에요. 가격의 과도한 눌림, 갑작스러운 급락갭, 의도치 않은 왜곡 구간, 이런 것들이 사라지기 시작하면 고래들은 훨씬 과감한 매수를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즉, 이번 24시간 개방은 고래들의 활동시간 무제한 확대, 위험부담 감소, 시장 왜곡 구간 제거, 유동성 대폭 증가, 이 네 가지가 합쳐지면서 대형 매집을 부르는 구조적 신호가 된 겁니다. 그래서 고래들은 지금 공포가 아니라 기회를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기사를 보시면 48시간 만에 4억 8천만 개 매수? 그런데 현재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실제로 이 변화는 코인베이스의 공식 발표 이틀 전부터 먼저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공식 발표가 나오기도 전에 말이죠. 여러분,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도대체 이들은 코인베이스가 공식 발표를 하기도 전에 어떻게 알고 먼저 매집을 시작하는 걸까? 개미들은 항상 공식 발표가 나오고 뉴스가 뜨고 나서야 자리를 잡는데 고래들은 어떻게 알고 항상 이렇게 개미들보다 먼저 자리를 잡아놓는 걸까요? 정말 누군가 고래 세력들에게 미리 정보라도 알려주는 걸까요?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GPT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GPT의 답변은 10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GPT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2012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2021년 4월 7일 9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2021년 4월 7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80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800원까지 약 1000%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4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2021년 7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P2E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2021년 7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2021년 7월부터 8월 사이에 약 1000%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2025년 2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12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거의 중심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5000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 있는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89원, 5월 이후로 20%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5000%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10만원만 매수해도 500만원이 됩니다. 100만원이면 5천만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5000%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99번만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수천 퍼센트 급등 예정인 이 코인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셔야지 제가 발견한 이 정보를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인지 차단시켜놓은 업자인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꼭 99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저희 코인범고래는 절대로 절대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정보 공유를 빌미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유료 판매업자는 꼭 조심하시라고 당부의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